남들이 뭐 안 되는 거를 갖다 나도 안 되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 운이 들어왔을 때는 흐름 따라 왜 자동적으로 문서가 아 문서 한번 옮겨볼까 아니면 장사를 조금 좀 더 넓혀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는 이 운이 자기를 툭툭 건드리는데도 불구하고 꼼짝 안 하고 있어봐라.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늘궁 연화보살입니다.
네, 오늘은 2023년 하반기에 우리 호랑이띠 분들 운세 알아볼게요. 이제 호랑이띠 분들 하반기 운세 어떤지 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호랑이띠 분들 작년에 진짜 뭐 좀 운이 죽어라 죽어라 했고 멈췄었고 뭐 사람들하고 다툼 뭐 이런 것도 많았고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면 세상 귀찮은 다 만사 귀찮다 막 이런 것들이 있었다면은 이제 올해 이제 이 바뀌면서 계묘년이 바뀌면서 분위기도 바뀌고 운도 바뀌는데 이분들이 아직까지 뭐 내 뭐 범띠도 운 좋다 하지만 개뿔 뭐 아, 무슨 운이 좋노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분들 이제부터 풀린다고 보시면 돼요. 음력으로 이제 5월달부터 이제 서서히 풀리는 형국이지 4월달까지는 운기 자체가 아직 작년에 기운을 받아서 멈췄던 머물렀던 안 좋은 기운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뭐 이분들이 뭐 떡 먹고 있잖아 다 막히는 막 그런 기분이었다면 이제 동치미 한 사발 들이켜가지고 이제 뭐 속이 이제 시원하게 풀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5월이라 6월이라 이렇게 가면서 조금 또 6월달 뭐 이렇게 하반기 때부터 7, 8월달에 운은 조금 아직 좀 뭐 별로네 또 이렇게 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음력으로 9월, 10월 뭐 이런 식으로 11월, 12월씩 가면서 금전이나 문서나 이런 것들이 풀리고, 그리고 뭐 괜찮게 흐름이 이제 또 다른 흐름으로 간다. 좀 숨 막히실 거예요 아직까지. 아 뭔가 이게 될 듯 하면서 안 되고, 아 왜 이렇게 좀 뭐 자꾸 자꾸 가면 갈수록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이러는 소리 하실 건데, 근데 하반기 때는 괜찮아요.
좋네요.
괜찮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26세 나이별로 보신다 무인생 분들, 이분들 뭐 사회초년생들인데 이분들은 조금 인간관계가 쉽게 풀리지 않고, 그리고 다니는 직장에 과연 계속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 분도 많을 텐데요. 하반기 때 변화수 들어옵니다 이분들. 그래서 직업군이 좀 바뀌는 형국, 뭐 지금까지 내가 한 곳에 여기를 다녀야 되겠다, 또 꼭 이 직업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조금 바뀌어. 바뀌는 변화가 나쁘게 바뀌는 변화는 아닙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이렇게 생각을 좀 하셔가지고 이동이라든지 바꾸는다든지 전환점을 조금 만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38세 병인생 분들, 이분들 이는 이제 급한 성격 때문에 이 신세망치거든 이분들. 좀 눌러야 돼 이분들. 그리고 이분들은 특히 투자나 투기나 도박하시면 절단 납니다. 근데 하시거든. 이분들이 한 방을 조금 노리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분들은 오히려 잘못하다가 7월이라 8월에는 관재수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분들. 그래서 큰 다툼에 휘말리지 마셔야 됩니다. 이분들도 뭐 괜히 뭐 아이고 자기 좀 이렇게 나도 좀 이래 좀 <laughs> 힘 좀 쓰는데 이카다 어깨 툭 치다가 큰일 난대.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그런데 또 다른 거 좋은 거는 이제 결혼운이라든지 문서운 이런 거는 좋습니다. 또.
그리고 이 갑인생분들 50세입니다.
네.
50세 갑인생분들 이 작년이라 이제 49수에 이렇게 넘기면서 이분들이 금전의 손실 아니면 인동살이 끼어가지고 사람들하고 괜히 괜시리 안 좋은 있잖아. 악인을 갖다가 기인으로 생각해가지고 거기에 휩쓸려가지고 이분들이 손해를 받는 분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 올 하반기 때부터는 새로운 변화, 변동 이런 것들이 막 요동을 치거든. 근데 이분들이 주변의 금전 문제로 오해나 시비 이런 것들이 난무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왜냐하면은 내가 이때까지 아, 이 사람을 믿었어 막 그랬는데 믿었던 사람한테 믿는 도끼 착 발등을 찍히는 형국이야.
아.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거기에 사람하고 금전만 안 휘말렸으면은 그래 사람만 잃으면 되는데 이 금전하고 이런 게 모든 것들이 이어지는 순간에 이 사람들 다 잃을 수 있습니다.
네. 음.
금전, 사람.
음.
그래서 빨리 대처를 하시고 이게 진짜 아니라고 생각하시면은 빠른 처신을 하셔야지만이 더 이상의 큰 화를 입지 않는다는 거.
음. 음.
그래서 이 50세 분들이 엇갈렸어. 시비가 엇갈려. 남자분들은 오히려 괜찮을 수가 있어.
아, 남자분들은 좋아요.
근데 여자분들이 오히려 조금 이렇게 똥바가지 덮으시는 형국이거든.
음. 음. 아.
그래서 운은 괜찮게 흐름이 왔는데 작년하고 재작년에 밀려왔었던 그런 것들 있잖아.
음. 음.
그런 것들이 안 풀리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이어져 가는 형국.
아.
그러니까 막 계속 신경 예민하고 골치 쓰고 신경 쓰고 이래도 해결이 안 되는 부분들. 그래서 빨리 모든 것을 정리를 좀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그걸 정리를 해야 좋은 운이 들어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음.
그래, 그걸 해야 또 새로운 기운이 나를 반겨주고 있거든.
음. 음.
맞이해주는데 그걸 맞이를 못하잖아.
음.
그리고 62세 임인생분들, 이분들은 저는 첫 번째로 꼽으라 문서운이 좋습니다.
음.
집을 이사를 하셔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동하셔가지고 새로운 기운을 좀 돌리시는 것이 좋고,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이장, 뭐 학장, 뭐 이런 것들 괜찮습니다.
음. 음.
뭐 지금 이 경기에 이장애가 어쩌노, 뭐 학장애가 어쩌노, 뭐 저보서 지금 뭐라카노, 뭐 이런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 집중하시고 잘 들으세요. 아닙니다. 하셔야 됩니다.
네.
남들이 뭐 안 되는 거를 갖다 나도 안 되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 운이 들어왔을 때는 흐름 따라 왜 자동적으로 문서가 아, 문서 한번 옮겨볼까, 아니면 장사를 조금 좀 더 넓혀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는 이 운이 자기를 툭툭 건드리는데도 불구하고 꼼짝 안 하고 있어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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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운 본인들. 근데 또 운이 안 좋을 때는 옮기시면 안 되는데 이분들 운이 괜찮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음. 음.
그리고 74세 경인생 분들, 이분들은 좀 일신의 건강을 신경 써야 됩니다.
음.
왜냐하면 이분들이 올해 들어가지고 하반기 때도 신장 있잖아요.
음.
신장의 그 기운이 조금 악화되는 그런 것들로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미리미리 건강에 좀 신경을 쓰시고 체크를 하시고, 또 이분들한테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물을 많이 마시라.
음.
왜냐하면 이분들이 조금 경인생분들이 올해는 물을 조금 많이 마셔야지만 내 몸에 이런 건강수라든지 이런 게 좀 좋다.
어.
이렇게 다른 나이나 띠보다.
음. 건강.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우리 62세 호랑이띠 분들 아무래도 제일 많이 보는 나이기도 하잖아요.
네.
이분들 운세가 그러면은 올해 하반기에 그래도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나이에 아무래도 이분들도 마찬가지로 정년퇴임 하시고 새로운 걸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도 괜찮나요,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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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귀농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그리고 이제 뭐 또 새로운 거를 뭐 해야 되는, 왜냐 이분도 못 놀아.
음. 아, 계속 일을 하려고 하신.
못 노신다고. 뭐 집에 앉아가지고 뭐 TV 보고 뭐 신문 보고 못 하신다 이분들.
아.
왜냐하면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던 분이라서 내가 움직여야지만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노세요.
음. 아. 음.
뭐 노후도 괜찮고 금전 이제 모아놓은 정년퇴직을 했다든지 그 퇴직금으로 노세요 해도 이분도 못 놉니다.
음.
그래서 뭐 조그맣게 소일거리라도 하시든지 하셔야지 직성이 풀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올해는 그래도 내가 이제 작년까지도 아이고 뭐 조그맣게 일자리라도 구해보려고 해도 왜 안 되나, 아니면 조그맣게 뭔가 장사를 해보려고 해도 왜 안 되나 하셨던 분들은 올해 잡으셔야 돼요. 내년에도 조금 그런 것들이 별로 이렇게 좋게 반응을 하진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올해가 아니면은 또 기회가 크게 없습니다.
음. 아, 저는 올해 하반기 좋은 기운을 잘 잡는 게 이분들한테 말년에 어떻게 또 되는지 되게 중요한 시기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오케이. 그냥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분들은.
네, 맞습니다. 뭐 이제 뭐 65 뭐 이렇게 64, 65에서 오기는 온다면서도 그래도 그거 아니면은 노셔야 돼.
음. 음. 음.
그냥 무리하게 투자를 못 하겠다 하시면 그냥 뭐 소일거리 하시면서 이제 벌어놨던 돈으로 노셔야 돼요.
음.
근데 하지만 이분들은 벌어놨는 돈으로 노시지는 못할 거야, 성향이.
음. 아, 어쨌든 올해 하반기에 정말 마지막 불꽃을 또 피워보면 되겠네요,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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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쭉 말씀해주신 건 띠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잖아요.
네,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그쵸.
띠만 보고 말씀드렸고 생년월일에 따라서 다르고요.
<laughs> 음.
그래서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